뭐야 이거? 육수야?
육수 같은 냉면 육수.
육수부터 마셔볼까?
감사합니다.
다른 데보다는 엄청 밍밍하고 뭐 인공적인 맛이 거의 안 나.
평양식이라 그래.
평양? 우리 평양이랑 안 맞는데? 항상? 근데 이거 되게 밍밍하고 자극적인 맛이 아예 없어, 육수에.
이거 지지미장이에요.
젓가락이랑 소스는 여기 있나?
장사도 잘 되는데 테이블 간격도 넓고 되게 정돈이 잘 돼 있다. 반찬을 먹어보자. 물김치,
백김치.
백김치. 그냥 시원한 백김치 맛이야.
얘랑 녹두지짐이랑 먹으면 맛있겠다.
상콤한 맛이 좋네. 이건 뭐야?
몰라.
이건 생강이지?
곁들여 먹는 건가?
응? 생강이 아닌데? 이게 뭐야? 무인가?
무.
와, 이거 되게 특이하다. 맛있어.
우엉인가? 약간 매운데?
이 간장을 잘 저며놔가지고 시큼한 맛이랑 매운맛이랑 조화가 기가 막혀. 평양 사람들 이런 거 진짜 먹어? 안 먹을 것 같은데?
몰라, 나도.
이건 절대 평양에서 안 먹겠다. 봐봐. 샐러드 드레싱 봐봐, 이거.
평양 가보셨어요?
이게 맛있다. 아니, 근데 기본찬부터 되게 맛의 퀄리티가 높아. 이게 뭐야?
이게 어복장.
오, 어복쟁반 비주얼 만만치 않아. 아주 풍성해 보여. 맛있겠다. 빨리 먹고 싶다. 저게 평양식 만두야? 뭔가 다른 거야? 그냥
난 잘 모르지.
좀 피가 투명해서 안에 있는 파가 다 보인다, 그 정도? 먹어보고 싶다. 빨리 끓어라. 직접 잘라주시네. 와, 두께가 장난 아니야. 그래.
피자처럼.
감사합니다. 와, 먹어봐. 이거 엄청나다.
이야, 맛있겠다.
이게 지금 두께가 와, 무슨 햄버거 패티만 해.
그럼 조금 이거 쪼개서 먹어야 돼.
잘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쪼개줄게. 고기 안에가 다 고기래.
아니, 다 고기라고? 어디 고기 안 보이는데.
몰라?
고기 이거 하나밖에 안 보이는데 이게 어디가 고기야? 어디에 찍어 먹어야 돼?
아까 저거.
아, 이거? 녹두지짐이 딱 한번 찍어 먹어보자. 일단 비주얼은 대합격. 이거 봐, 두께가 와. 어때?
맛있어. 빈대떡 맛이야.
빈대떡 맛인데 맛에 이거 삼겹살 맛이 있다?
간장게장.
뒷맛에? 삼겹살 향이 나. 근데 약간 삼겹살 향이 고소해졌어.
고기 맛은 나. 고기 맛이 나.
고기 맛이 고소하게 나. 이 삼겹살 특유의 기름 향이 나. 신기하다.
이거 먹고 백김치 먹으래.
맛있다. 근데 나오자마자 먹으니까 너무 뜨거워. 좀 식혔다 먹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 왜 맛있는데?
요거 맛있다. 무 입을 개운하게 해주고. 아, 녹두지짐이는 이거 맛있다. 대성공. 저거 딱 먹고 있으니까 슬슬 끓는다. 국물이 되게 맑은 국물이네. 어떤 맛일지 되게 궁금해 이거. 오, 끓는다. 보글보글보글보글. 국물부터 한번 먹어보자. 국물이 뭔가 특별한 게 있나? 갈비탕 맛이 나는데 되게 밀도가 높아. 뭔가 기름 같은 게 엄청 기름 맛이 많이 나. 그치?
고기.
어. 이게 그 문제의 평양만두인가? 내가 한번 따개볼게. 안에 뭐 있나. 여기가 냉면집인데 우린 과감하게 냉면을 안 시켰지. 우리는 평양냉면 느낌이 아니니까. 한 입 먹어볼게.
우리는 평양냉면 잘 못 먹어.
이 만두에서 풀향이 되게 많이 나는데, 요 맛이 많이 나.
풀향?
요거. 이게 뭐지?
나도 모르겠어.
뭐라고 부르더니? 아무튼 풀향이 되게 많이 나고 실제로 건더기 보면 많아. 풀이. 요 향이 되게 많이 나. 그래서 추석엔 엄마가 집에서 빚은 만두인데 일주일 지난 맛.
일주일씩 왜 지나?
일주일 지나 만두가 너무 많아서 냉동실에 일주일 있다가 나온 그 만두 맛이 나.
그러면 안 좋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집 맛이 나. 이건 누가 봐도 어디서 납품한 만두가 아니야.
아, 직접 만든 맛이야?
여기서 만들었어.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집에서 만들면 약간 자극적인 맛이 부족하잖아. 그래서 이 만두도 약간 그런 자극적인 맛은 없어. 아무튼 만두는 자극적인 맛이 없고, 고기 한번 먹어볼까?
고기 감자탕.
같이 싸서 찍어 먹으라 그랬지, 여기에다. 이게 무슨 겨자 소스인가? 야, 고기가 이게 육질이 되게 좋네. 물에다 끓였는데도 전혀 안 질기고 바스라져, 바스라져.
고기 술
아, 고기가 메인이네, 고기가. 이 고기가 이게 보통 고기가 아니야. 와, 바스라져. 기름지지도 않고 이 소스랑 딱 딱 좋다.
그 풀이랑 같이 먹어봐. 이 풀이랑 되게 잘 어울려.
고기 한 입 먹고
이 고기랑 그 초록색 풀이랑 맛있어.
헹궈주고. 이게 간이 되게 세게 됐네. 일반적인 그것보다 간이 좀 더 세. 뭔지 모르겠어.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갔나? 얘는 밍밍하질 않아. 맞아. 고춧가루가 좀 많이 들어가서 맛을 딱 잡아주고 있어. 그런데 우리는 평양냉면을 안 좋아해서 냉면을 안 시켰지. <laughs> 와, 고기랑 이거 싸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어울리지?
성공. 아니, 무슨 저 안에 구덩이 같은 게 있었네. 엄청 많네, 저 안에 고기가. 되게 얕아가지고 내용물 없는 줄 알았는데, 그치?
신기한데? 여기 고기가 완전 많은데?
진짜는 저 안에 있었어? 와,
양 장난 아닌데?
양이 많다. 그냥 벌써 배부른데.
양 되게
근데 저 고기가 진짜 맛있어. 끓인 고기 중에는 최상급이야. 잘 먹었다. 남은 음식은 다 싸주시더라고. 응대가 좋아서 서비스도 좋고 음식도 빨리 나오고 맛도 뭐 난 더 자극적이면 좋겠지만
아니야, 원래 평양 음식은 자극적일
그러니까 뭐 평양이랑 안 맞나 봐? 아무튼 고기는 맛있었어. 만족.